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인상 깊게 본 영화에 대해 짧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짐 자무슈 감독의 패터슨이라는 영화인데요. 영화는 패터슨 지역에 살고 있는 주인공 패터슨의 일주일 일상을 차례대로 보여줍니다. 버스 운전기사인 패터슨의 삶은 단조로워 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시리얼을 챙겨 먹고 출근해서 버스를 몰고 퇴근 후엔 아내와 이야기한 후 강아지를 산책시키고 동네 펍에 들러 맥주를 마시고 하루가 마무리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단조로워 보이는 일상 속에는 늘 시가 있습니다. 패터슨은 틈이 날 때마다 일상의 작은 것으로부터 비롯되는 시를 짓는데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소소하지만 매일 새롭고 특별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사소한 것들을 통해 패터슨은 영감을 받고 시를 적는 겁니다. 영화를 보면서 꾸준히 무엇인가에 대해 쓰는 일이 삶을 더 풍요롭게 해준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지나친 것들을 다시 들여다보게 되고 만났던 사람들, 또 그들과 나눴던 대화를 떠올려보게 되고 혼자 몰두하고 몰입하는 시간도 갖게 됩니다. 화려하거나 뜻밖의 일이 아니더라도 분명 우리 일상에는 이야기거리가 많을 텐데요. 이 일상들을 꾸준히 기록한다면 더 일상을 사랑하게 될 겁니다. 오늘부터 매일 아침이나 자기 전 아니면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마주친 것들에 대해 글을 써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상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에서는 유월 팔일 목요일부터 십일일 일요일까지 상주국제승마장에서 승마산업 저변 확대 및 승마대회 활성화를 위한 제이 회 경상북도지사배 전국승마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경상북도 승마협회가 주관하고 경상북도 상주시 대한승마협회가 후원하는 이번 대회는 마필 삼백여 두, 선수와 관계자 팔백여 명이 참가하는 가운데 장애물, 마장마술, 권승 경기를 포함하여 여섯 개 종목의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상주 국제승마장에서는 지난 삼월 제이 회 경북승마협회장배 전국승마대회를 시작으로 오월에 개최한 제십일 회 정기룡 장군배 등 상반기에만 무려 다섯 개 대회를 개최한 바 있는데요.
매 대회 동안 선수와 임원진이 상주에 머물면서 업소 이용과 지역 농특산물 홍보, 판매 등의 수억 원 이상의 지역경제 파급 효과를 내고 있으며 대내외적으로 승마도시 상주라는 지역 브랜드 이미지를 알릴 수 있는 홍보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경상북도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삼 년 농식품 수출정책 우수 시군평가 시상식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경북도 내 시군을 대상으로 농식품 수출 실적, 증감률, 신시장 개척 등 수출 확대를 위한 자치단체의 노력과 관심도를 반영했는데요. 상주시는 전년도 수출액 삼백칠십이억 원의 수출 실적을 거뒀으며 포도, 배, 곶감, 복숭아, 사과, 쌀 등 다양한 품목의 농산물을 해외 삼십일 개국에 수출했습니다. 특히 이번 평가에서 상주시는 품목별 수출단지 열여덟 개소를 관리하는 안정된 수출 기반 조성, 해외 시장 개척 노력, 그리고 해외 홍보관 운영 등 차별화된 수출 정책으로 수출 확대를 통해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인한 경제 침체에도 농식품 수출 실적 및 신시장 개척에 높은 평가를 받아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상주시는 최우수상 수상으로 명실상부한 농산물 수출 선도 지자체로서 대한민국 농업의 수도임을 다시 한번 확인받았으며 기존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농산물 수출의 스타 품목인 딸기 전문 수출단지를 조성하는 등 다양한 정책 지원을 통해 침체한 농업의 돌파구를 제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상북도 상주교육지원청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규 교사 역량 강화를 위한 함께 만드는 교실 이야기 연수를 상주교육지원청 삼 층 대회의실에서 칠 일과 십사 일에 실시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상주교육지원청의 신규 발령을 받은 초임교사 및 저경력 교사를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유월 칠일 수요일에는 마음을 나누는 교실이라는 주제로 교사 상담 모임 마실을 이끌어가는 칠곡 장곡초 교사 김강목 외 삼 인이 함께 연수를 실시했는데요. 학생들과 교실 속에서 마음을 나누고 소통하며 또래와의 관계 형성을 통한 마음을 나누는 교실을 만들어가는 방법을 공감 대화 카드를 이용한 실습 연수를 통해 교육했습니다. 또한 유월 십사일 수요일에는 상주 관내 수석교사 사 인과 함께 수업 시연을 통한 수업 나눔 및 수업 컨설팅 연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유월에서 팔월 중 건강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비만 예방관리 프로그램 빅쓰리 비만 탈출 차차차를 운영합니다. 더 적게 먹자, 더 움직이자, 마음 다지자라는 이천이십삼 년 경상북도 통합건강증진 비만 예방관리사업 슬로건을 활용해 적극적인 비만 관리를 위한 프로그램을 마련했는데요.
먼저 비만 지표가 높은 성인 스물두 명을 대상으로 건강드림 팻다운 다이어트 교실을 유월 팔일부터 십이 주간 보건소 건강증진실에서 운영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건강군이지만 비엠아이, 허리둘레, 콜레스테롤 등 비만 지표가 높아 지속관리가 필요한 성인을 대상으로 능동적인 자가관리로 만성질환을 극복하고 건강 백세를 준비하자는 취지에서 마련됐습니다. 보건소 건강증진실 운동기구 스무 종을 활용해 주 오 일 중강도 운동을 실천하고 현장에서 운동관리사, 영양사, 간호사 등 전문가의 코치를 받을 수 있으며 특히 습관적인 요인으로 요요 현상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연계하여 검사 및 상담 기회도 갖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북 상주시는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년 농어촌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에 함창읍 오동 일 이, 하갈 일, 이 지구가 선정돼 국도비 삼십이억 원을 포함한 총 사업비 사십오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은 농어촌의 낙후된 마을의 안전한 주거환경 확보 등을 통해 삶의 질 향상을 기대할 수 있도록 주거, 안전, 위생 등 주민 생활과 밀접한 생활 여건을 개선하는 사업인데요. 이번 사업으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사 년간 빈집 정비, 슬레이트 지붕 개량, 주택 정비, 담장 위험 사면 정비, 마을 안길 정비 및 재래식 화장실 개선 등의 생활 인프라 확충, 노인 돌봄, 반찬 배달, 동아리 및 건강관리 프로그램 등의 휴먼케어와 역량 강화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도로가 단절되어 불편을 겪어오던 육주공 아파트 뒤 구간에 십억여 원의 예산을 투입해 길이 이백사십 미터, 폭 십 미터의 왕복 이 차로의 도시계획 도로를 개설했습니다. 해당 도시계획 도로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편입부지에 대한 보상을 실시했고 지난해 구월 공사를 착공해 이달에 도로 개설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이 도로는 육주공 아파트 뒤에서 복룡동 어린이 놀이테마 숲으로 이어지는 도시계획도로로 그간 미개설로 인해 동서방향 통행 시 우회해야 하는 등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도로공사 준공을 통해 원활한 소통은 물론 인근 아파트에서 발생하는 통행량 분산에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상주 소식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